안녕하세요. 취미공방의 화랑난입니다. 오늘은 이번 여행에서 구매한 짱구 제품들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솔직히 짱구 극장판이야 다 좋아하고 좋은 작품들이지만 그래도 원하고 노리고 있는 작품들이 있으니 개봉 전에 체크하면서 개봉해보겠습니다. 그럼 바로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배지입니다. 리스트는 다음과 같습니다. 작품의 애정도를 떠나서 제품들의 이미지만 보게 된다면 저는 개인적으로 1기 액션가면 대 그래그래 마왕의 액션가면 복장을 하고 있는 짱구와 8기 폭풍을 부르는 정글의 폭탄머리 짱구가 되게 끌리네요. 자, 그럼 개봉 박두! 옙, 나온 것은 20기 태풍을 부르는 나와 우주의 프린세스의 짱아를 업고 있는 짱구입니다. 이 작품도 재밌게 봤었고 특히 짱구와 짱아 둘 다 있어 좋은 결과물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무비 포스터 컬렉션입니다. 이 제품은 파트 1, 파트 2, 파트 3로 나눠져 있습니다. 고민 고민하다가 결국은 파트 2로 한 개 가져왔습니다. 다음에는 그냥 속 편하게 파트 1, 파트 2, 파트 3 전부 다 박스로 구매하고 싶네요. 자, 그럼 이것도 결과물은 두구두구두구두구. 옙, 15기 극장판 태풍을 부르는 노래하는 엉덩이 폭탄입니다. 정말 눈물을 흘리며 감상한 작품입니다. 개인적으로 어른제국의 역습 다음으로 감동적으로 본 작품입니다. 흰둥이와 짱구의 감동, 그리고 우주선에서 뛰어내린 짱구와 흰둥이를 받아내고 등이 까진 채 눈물을 흘리는 장면, 그리고 마지막 짱구 아버지의
인생의 묘미는 계획대로 안 되는 거에 있어. 똑똑히 기억해둬.
명대사까지 정말 완벽한 작품입니다. 다음이 벌써 마지막인데요. 모든 제품이 다 마음에 들지만 솔직히 어른제국의 역습이 제일 끌리는 건 어쩔 수 없나 봅니다. 그럼 결과는 바로바로 5기 암흑마왕 대추적입니다.
넌 할 수 있어. 오빠니까.
어떻게 짱구 극장판은 명언이 없는 극장판이 없는 것 같네요. 이 상품은 특히 밑에 티켓 형식의 베이스가 눈에 띄는데 이 베이스 우측에 보면 1997-0419라는 숫자가 눈에 띕니다. 5기 암흑마왕 대추적이 97년에 개봉한 극장판이니 개봉한 날짜가 있는 것이 아닐까 생각하네요. 이런 사소한 포인트 하나하나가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번에 사온 3종의 제품을 모두 오픈해 보았습니다. 하나같이 모두 마음에 들었고 여유가 된다면 그냥 박스채로 사고 싶어지는 그런 제품들이었습니다. 그럼 오늘의 리뷰 및 개봉기 여기까지이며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댓글 부탁드리며 지금까지 저는 취미공방의 화랑단이었습니다. 그럼 안녕!